분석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문단을 보니까 뭐와 뭐의 문제였어? 인간과 자연과의 문제였었죠. 그럼 이번엔 라문단에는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보자고요. 우리 사회는 경제적으로는 선진국 진입을 눈앞에 둘 정도로 크게 성장하였지만 여전히 풀어나가야 할 많은 사회적 난제들을 안고 있다 그랬죠. 다음의 두 사례는 우리 사회의 현 주소를 잘 보여주고 있다 그랬습니다. 자, 사례 1이 이제 뭐냐? 뭐 아주 간단한 얘기죠. 신문이나 우유 배달 사원 등이 아파트 승강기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논란의 일이 어제 오늘이 아니다. 서울 일부 아파트 단지의 경우 배달원들이 출입카드를 구입, 돈도 내야 돼. 그래서 비난을 받았어. 이 외면할 수 없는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고 지금도 배달원은 아파트 승강